자, 이번 영상에서는 엘피스전기 소울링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게임은 숙제 게임입니다. 한마디로 어, 숙제가 굉장히 많은 게임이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메인 퀘스트가 있죠. 메인 퀘스트가 오픈이 되지만 그냥 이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어, 말 몇 마디 걸고 그냥 이동 몇 번만 할 뿐 금방금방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메인 퀘스트는 사실 정말 별거 없어요. 더군다나 이게 메인 퀘스트가 쭉쭉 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시간마다 오픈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매일 이십 분씩 투자를 하면은 어, 메인 퀘스트는 하루 거 어, 전부 다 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에는 이제 전부 다 숙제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숙제는 여기에 보이시는 모험에 어, 전부 다 있습니다. 자, 모험을 누르시면은 요런 식으로 뭐 일상, 진급, 도전, 여기 있는 컨텐츠를 전부 다 클리어하면 됩니다. 이제 컨텐츠를 보시면은 어, 싱글 컨텐츠가 있고요, 파티 컨텐츠가 있어요. 또 추가적으로 어, 무한으로 도전할 수 있는 무한의 탑 개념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칠십 층, 칠십일 층, 칠십이 층 어, 요런 식으로 있죠. 그래서 무한의 탑 같은 컨텐츠가 있고요. 일단 컨텐츠 난이도는 어, 전부 다 아직은 쉬워요. 아직 게임 오픈 초반이라서 그런지 어, 전부 쉽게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 할 거 없이 그냥 시작만 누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그냥 전부 다 클리어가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권장 전투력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권장 전투력만 된다면은 아마 전부 다 어, 쉽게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파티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파티를 해야 된다는 어, 그런 귀찮음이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전부 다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전투력이 부족하면은 어, 당연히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야겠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 컨텐츠가 이제 딸깍 누르고 진행하면 되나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려요. 그냥 짧은 시간 내에 하는 컨텐츠도 있지만 어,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컨텐츠도 좀 있습니다.
절대적인 힘 앞에서 모든
그래서 숙제 시간이 어, 제법 꽤 긴 편이고요. 더군다나 지금 컨텐츠를 보시면은 어, 전부 다 열린 게 아니거든요.
전설과 깊이 무력해지지.
지금 보시면 오십이 레벨 오픈, 도전에도 보면은 추가적으로 오픈되는 게 있죠. 그래서 다 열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숙제하는데 최소 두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지금은 어, 초반이기 때문에 spec up 할 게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더 오래 걸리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방금 말했다시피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오픈이 되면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이제 숙제 게임이라고 하는 거고요. 또 파티 컨텐츠가 제가 아까 요런 식으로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픈 초반이라 사람이 많아서 파티 컨텐츠 매칭이 잘 되지만 어, 나중에 유저가 좀 많이 빠져나가면은 그때는 파티 매칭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물론 나중에는 유저가 많이 떨어지면 어, 패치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개선해주겠죠. 자, 또 추가적으로 피브이피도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드래곤 섬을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보스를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 안전구, 전투구 이런 식으로 써있죠. 이 전투구에서는 이제 피브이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픈필드에서 이제 보스를 두고 싸우기 때문에 이제 쟁을 하는데 어, 지금 보았다시피 보상 제한이 있습니다.
절대적인 힘 앞에서 모든 전술과 기술이
지금 보시면 네 번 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보상만 받아줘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안전 보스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 보스만 잡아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리셋 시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맞춰서 어, 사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이제 쟁 지역이 어, 더 좋은 보상을 주긴 하겠죠. 그리고 뭐 쟁과 달리 일 대일 피브이피 시스템도 있습니다. 어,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유저랑 피브이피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저랑 매칭이 된다 하더라도 유저가 에이아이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 물론 저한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피브이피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어, 쟁 좋아하시는 분들, 피브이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점인데 이 게임은 중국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양산형 게임이죠. 그런데 어, 대중적인 중국 양산형 게임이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컨텐츠 정말 괜찮고 어, 그래픽이나 게임 시스템 정말 괜찮은 어, 중국 양산형 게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콘텐츠와는 많이 달라요. 중국 양산형 게임을 많이 접해보신 분들은 컨텐츠가 익숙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게임이 많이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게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게임을 이것저것 해서 게임의 이해도가 다른 분들보다는 좀 높거든요. 그래도 어, 중국 게임을 잘 안 해봐서 그런지 어, 많이 헷갈려요. 그나마 헷갈리지 않을 수 있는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알림 표시가 있죠. 요걸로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다 알려줘요. 그래서 어, 편의성이 나쁘지 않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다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그냥 들어가서 어, 딸깍딸깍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콘텐츠가 어려우나 아, 그래도 편의성 때문에 어느 정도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중국 게임 특징이 콘텐츠가 워낙 많기 때문에 중국 게임을 어, 처음 접하는 유저한테는 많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릴라이크 게임이나 우리나라 게임이 너무 질린다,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다, 어, 그런 경우에는 엘피스전기가 중국 게임 중에서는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입문 난이도가 어려운 중국 게임에 비해서 요거는 쉽게 나왔으니까 어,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절대적인 힘 앞에서.
그래서 어쨌든 중국 게임 중에서는 가장 어, 정말 괜찮은 게임이라 생각해요. 자, 그리고 이런 게임 특징은 또 패키지 유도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뭐 이벤트나 혜택 이런 데 들어가면은 이런 패키지 유도가 좀 많거든요. 근데 패키지가 그렇게 다 비싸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 뭐 만 오천 원짜리 있죠. 또 월간이나 뭐 주간 패키지 천오백 원, 만 오천 원, 또 누적 충전 천오백 원짜리, 육천팔백 원짜리, 에스에스알 어, 이런 거 지급해줍니다. 그래서 소과금으로는 어, 정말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무과금으로도 에스에스알을 쉽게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오늘이 이제 게임 사 일차인데 지금 동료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에스에스알 끼고 있죠. 동료는 이제 총 네 명을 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에스에스알이 세 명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무과금 같은 경우도 에스에스알 무난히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도 에스에스알을 중복으로 얻어줘야 이렇게 돌파를 하고 더 높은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소과금을 한다, 어, 그런 경우에는 소과금 패키지율이 좋아서 한 달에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만 쓴다면은 어, 조금 더 빠르고 재밌게 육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과금으로도 어, 중국 게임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게 이제 숙제 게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을 안 해도 돼요. 왜냐면은 사냥을 해도 경험치나 뭐 재화를 얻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숙제 전부 다 클리어하고 게임을 나가셔도 돼요. 지금 또 저의 레벨을 보시면은 사십 레벨 이런 식으로 나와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의 레벨이 사십 레벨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현재 서버 레벨 사십이 레벨이라 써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레벨 같은 경우도 오픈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이 팔월 십칠일인데 어, 내일 팔월 십팔일 오후에 초기화가 되죠. 그래서 사십사 레벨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벨에도 이렇게 제한이 있기 때문에 뭐 레벨 경쟁 이런 스트레스는 확실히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아까 말했다시피 메인 퀘스트 막힘이 없어요. 어, 지금 이런 식으로 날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날짜 풀리면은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 메인 퀘스트가 그냥 말 몇 마디 거는 거라서 어, 정말 쉽게 쉽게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켜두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 어, 요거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게임 좀 질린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이제 중국 게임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겁니다. 저도 사실 중국 게임 많이 싫어해요. 근데 이거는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근데 솔직히 저는 일 일차, 이 일차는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삼 일차부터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최소 삼 일 정도 어, 집중해서 육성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육성하면서 꿀팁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